신라시대의 기운이 남아있는 경주, 이곳에 제가 또 놀러왔네요. 제가 오늘 하려는 여행은 아, 조금 특별한 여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경주 한수원 에프씨와 파주 시민축구단의 코리아컵 이 라운드 경기를 직관하러 갑니다. 너무나 감사하게도 이번에 코리아컵 콘텐츠를 만드는 크리에이터로 선정이 되어서 직접 직관하고 여러분들께 전달하는 콘텐츠를 만드는 일을 하게 됐어요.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그래서 축구협회 지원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콘텐츠를 만들게 됐습니다. 제 채널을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처음으로 했던 해외여행이 축구여행이었죠. 영국의 이피엘 스무 구장을 모두 걸어다니면서 여행을 했던 시리즈를 다들 너무 좋아해 주셨었는데 그때의 느낌을 또 살려가지고 코리아컵의 여정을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예전에 영국 축구여행 했을 때도 느꼈었던 게 이피엘 경기 직관했던 것보다 육 부 리그 경기 직관했던 게 진짜 훨씬 기억에 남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코리아컵 이 라운드의 하부리그 팀들의 경기를 직관하러 가게 됐네요. 오늘 펼쳐지는 경주 한수원 에프씨와 파주 시민축구단은 모두 지금 케이 쓰리 리그에 속해 있습니다. 삼 부 리그라고 볼 수 있겠죠? 삼 부 리그라고 우습게 볼 리그가 아닌 게 여기 속해 있는 축구 선수들은 연봉을 받고 뛰는 축구 선수들로만 소속이 되어 있고 승격을 하기 위해서 매주 매주 훈련을 열심히 하고 경기를 이기기 위해서 노력하는 아주 낭만이 넘치는 그런 리그라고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수 있겠네요. 경주 한수원 에프씨는 요 경주를 연고지로 삼고 있는 케이 쓰리에 속해 있는 팀인데요. 역사가 굉장히 유구한 그런 팀이라고 하고 한때 김민재 선수도 여기서 뛰었었습니다. 김민재 선수가 이제 대학교를 중퇴하고 그 중간에 약간 커리어가 좀 비는 시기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경주 한수원에 들어와서 육 개월 동안 플레이를 했었던 월클의 기운이 <laughs> 묻어나는 팀이고요. 그리고 파주시민축구단은 아, 또 이게 얘기가 많았습니다. 파주시민축구단은 해체 위기까지 갔었어요. 올해 초에 겨우 그 문제들을 해결하고 케이 쓰리 리그에 다시 편입이 됐고 다시 이렇게 도전을 하게 된 그런 팀인데 어떻게 보면 진짜 애니메이션 같은 이야기잖아요. 해체 위기까지 갔다가 다시 한번 해봅시다 하고 이렇게 도전하게 된 낭만과 낭만이 묻어나는 팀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과연 경기는 어떨지 일단 여기 경주 축구공원이 있습니다. 거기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그래서 지금 여기가 경주 한수원 에프씨의 홈구장이 있는 축구공원입니다. 경주 한수원 에프씨는 축구공원 삼 구장을 홈구장으로 쓰고 있는데요. 잔디가 노란색이 돼가지고 <laughs> 모래바닥처럼 보이는 건데 <laughs> 이거 잔디입니다. 노란색 잔디들이었네. 그리고 오늘 경기가 펼쳐질 경기장은 삼 구장 바로 이곳입니다. 아니 진짜 저 전광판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데 오늘 경기에 대한 정보들이 뜨고 있습니다. <laughs> 육 부 리그 경기 직관했을 때도 느낀 거였는데 체육대회 같은 데 와가지고 딱 경기 보는 그런 뭔가 정이 넘치는 그런 분위기였거든요. 딱 뭔가 그런 느낌이야. 보통은 이제 뭐 경주 하면은 뭐 축구팀을 떠오르지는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여기로 축구 보러 온 게 뭔가 너무 신기하네. 구단 전용 버스도 따로 있네. 우와, 본격적인 곳이었구만 진짜. 어, 이벤트 존도 있어.
스토어도 있네. 미트모블로 사인볼 뭐 이런 식으로 스토어도 이런 식으로 조그맣게 있어요. 오늘 경기는 요 코리아컵 삼월 이십삼일 십사 시 파주 시민 축구단과 함께합니다. 그리고 보면은 다른 지역에도 삼 부 리그 팀들이 아주 잔뜩 있죠? 어. 인형 너무 졸긴데? <laughs> 귀여워. 안녕. 실력이 많이 늘었죠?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바쁘시니까 빠르게 네, 오 분만 쓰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주한수원 축구단에서 뛰고 있는 십 번 김다원이라고 합니다. 저희 경주한수원 축구단은 진짜 케이쓰리의 강자, 케이쓰리에서 제일 돈을 뭐 가장 많이 쓰는 팀이기 때문에 항상 재밌는 축구, 좋은 축구 하니까 와서 시청해 주시면은 좋은 축구로 보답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선수 인터뷰까지 했습니다. 오, 나 뭔가 축구 기자가 된 듯한 느낌이야. 오, 야. 이런 식으로 경기장에 들어왔고, 관중석은 저쪽에서 이렇게 앉아서 찍으면 됩니다. 여기는 입장료가 없습니다. 무료예요. 무료로 보실 수 있고, 그냥 이렇게 와가지고 선수들의 그냥 열정과 이 경기를 그냥 느끼면 됩니다. 여기가 이제 관중석. 역시나 엄청 가까이서 볼 수 있습니다. 진짜로. 제가 육 부 리그 직관했을 때 선수들이 샤우팅 치는 게 다 들리는데, 근데 영어니까 못 알아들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한국어로 야 나이스, 야 오늘 좋다잉 막 이런 식으로 하면서 훈련하니까 뭔가 더 정이 가네. 바로 뒤에는 그냥 도로 가고 <laughs> 낭만은 진짜 제대로야. 관중분들도 꽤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선수들 가족분들도 많이 보이고 놀러 온 듯한 느낌으로 경기 보러 오시는 분들도 많네요. 골, 골 이렇게 응원가도 알려줍니다.
팀의 스타팅 멤버를 소개하겠습니다. 저 원정팀으로 함께하는 파주시민축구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리더 쓰리 수시 이준희. 그라운드를 입장하고 있는 선수들에게 아낌없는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하나은행 코리아컵 이 라운드 파주시민축구단과의 홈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아, 딴딴
우리 선수들이, 선수들이 오늘 멋진 경기를 펼칠 수 있도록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경주한수원 파이팅!
화이팅! 아나운서분이 텐션이 엄청 좋으시네. 분위기를 끌어올려주셨고 지금 경기를 이제 시작했습니다.
파주가 파이팅이 엄청나네. 여기저기서 엄청 파이팅 외쳐주고 소리 지르고, 축구할 때도 저렇게 소리 팍팍 지르면서 해야 이게 잘 풀리거든요, 확실히. 아, 축구하고 싶다. 어, 어. 아. 어우, 씨, 엄청 빠르네, 템포가. 아, 이게 가까이 봐서 그런가 보다. 경기장에서 보면 되게 멀리 보여가지고 이게 경기가 잘 빠른지 안 빠른지 모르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엄청 빨라 진짜. 오, 발재간 좋아. 아우.
멋진 공격 시도였습니다. 한수원 파이팅! 하겠습니다.
<laughs>
다 같이
경주 한수원.
한 번 더 갑니다.
그치. 어우, 직접 때려요.
멋진 슈팅!
자신감, 아, 자신감이 굉장히 좋은데.
이인규.
주고받고. 오, 잘 찔렀다. 슛! 아! 우! 골! 야, 너무 좋았다, 패스가. 봤어요? 스루 패스 찌르는 거?
첫 번째 득점의 주인공이 박건우!
와, 오지는데? 와. 이게 시스템이 아직 느리네요.
네, 현재 전광판에 영 대 영으로 송출이 되고 있는데요. 어, 현재 기계 문제로 인해서 아직 수정이 안 되고 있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바로 나오네. 아, 이것이 낭만이다. 오랜만에 본 아주 시원한 패스였어. 수비가 엄청 많았는데 패스 한 번에 쫙 돌렸네. 마무리도 너무 좋았고 생각보다 엄청 재밌네. 확실히 어떤 축구 매치던 간에 일부 리그 선수가 나오고 뭐 이피엘에서 뛰는 선수가 나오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경기를 이기겠다는 마음으로 엄청나게 노력하게 뛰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 내가 에너지를 받아, 진짜로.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오, 야, 바로 먹힐 뻔. 그치, 좋다. 오, 야, 와우. 아니, 엄청 잘하네.
경주한수원 에프씨가 두 번째 득점을 했습니다.
이 대 영. 아니, 진짜로 저 칠 번 이인규 선수로부터 공격의 모든 게 다 시작되네. 와, 엄청 잘한다 진짜. 거의 지금 오늘 스페셜 영상 찍으시는데 파주가 여기서 또 한 골 넣고 마무리하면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 경기 흐름이. 좋다, 좋다. 아, 어, 그대로 페널티킥이 주어졌네요. 오, 씨. 아니, 전반에 볼 수 있는 건 다 나오는데 지금?
슛! 오! 막혔어요. 아. 자, 일단은 전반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네, 전반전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거의 지금 뭐 원맨쇼를 보여줬어요, 이민규 선수.
우리 전반 경기 열심히 뛰어준 선수에게 아낌없는 격려의 박수가 하프타임 이벤트 경기 시작 전부터 정부에서
파주는 뭔가 경기가 좀 안 풀리는 느낌이었네. 아쉽다. 사십오 분이 어떻게 흘러갔나 모를 정도로 공격이 엄청나게 서로 양팀이 이렇게 주고받고 했는데, 파주는 제대로 슈팅은 못 만들어내. 경주의 수비가 되게 단단하다 보니까 사이드로만 이렇게 빠지는 공격이 되게 많았어가지고 아마 또 감독이 물통을 집어던지지 않았을까. <laughs> 원래 에프엠 할 때 물통 집어던지면 선수들이 이제 빠릿빠릿해진다고. 라커룸은 컨테이너 박스예요. <laughs> 저기서 이제 전술 회의랑 준비를 마치고 후반전을 준비할 겁니다. 홈팀 경주 한수원도 마찬가지. 아주 화이팅! 어, 빨라졌어. 오, 완벽한 커버.
좋은 수비!
잘 봤다 이거. 아, 아하, 연결이 너무 안 되네. 확실히 실력차가 좀 느껴지긴 하네. 아까 그 선수분이 인터뷰할 때 얘기했었잖아요. 경주 한수원이 돈을 굉장히 많이 쓴 구단이라고 했는데 거기서 드러나는 실력 차일까?
팬 여러분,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다 같이 샷, 샷, 골!
짝짝 골.
김다원 선수에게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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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너무 잘하네. 와, 거의 혼자 원맨쇼 했어요. 확실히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으면은 여기저기서 막 개인적으로 시도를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도 하나하나 꾸준하게 만들려고 팀플레이가 계속해서 이어지니까 결국 한 점을 더 넣었고 삼 대 영까지 가버렸네요. 더 여유가 생겼어요. 올리고, 오! 한 골 만회했네요. 한 골 더 추가했네요.
경주한수원 에프씨가 네 번째 득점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경기는 종료됐습니다.
경기 종료!
와,
양정은, 박건우, 김다원 선수의 골에 힘입어 그를 경주한수원과 광주에프씨가 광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경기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확실히 경주의 실력이 너무 좋았고 파주는 공격이 생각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게 컸던 것 같아요. 경주 진짜 잘하네. 저 다음 경기도 보러 가고 싶어요. 다음은 경주 대 광주. 이 재밌을 것 같아.
한수원!
아, 낭만 쩔어 진짜.
자, 우리 박건우 선수 앞으로.
아니 근데 진짜 생각보다 경기가 너무 재밌었네요. 와. 그래서 관중도 한 다 해서 백 명 남짓한 관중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뭔가 다 같이 소소한 지방 축제 즐기듯이 이렇게 경기를 봤는데 너무 저는 재밌었고, 이 선수들이 진짜 열심히 한 골 만들려고 막 노력하고 뛰는 모습을 이렇게 보다 보면은 더 나 에너지를 받아. 와, 어떻게 저렇게 처절하게 뛰고 막 이런 게 더 가까이 보고 막 이러다 보니까 더 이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여러분들 경주 놀러 오신다면은 이 경주 한수원 경기를 보러 오시는 것도 진짜 추천드립니다. 와, 축구 잘하시네. 아, 칠 번 이인규 선수, 아, 멋있어요, 멋있어요. 여기서 뛰는 선수들이 어떻게 될지 몰라. 진짜 이제 월클이 돼가지고 해외로 나갈 수도 있는 거고, 여러분들의 관심과 성원이 있다면 이 선수들이 더 열심히 뛰어서 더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와, 그러면 일단 배가 너무 고프고 밥을 먹으러 한번 가볼까? 제가 예전에 자전거 여행할 때 한번 가보려고 체크해 놓은 뷔페집이 있거든요. 거기 음식이 괜찮다고 해가지고 거기 가서 한번 밥이나 때려야겠다. 성동시장으로 갑시다.
축구 직관 재밌게 즐기셨다면 경기장 근처에 있는 성동시장 뷔페 골목도 꼭 한번 들러보세요. 여기는 한식 뷔페가 단돈 구천 원, 반찬 가짓수도 많고 가성비 진짜 최고예요. 배부르게 한 끼 딱 하고 나면 최고입니다. 그리고 한 끼 잘 먹었으면 이제 푹 쉬어야죠. 제가 묵은 숙소 추천해드릴게요. 경주 북홈 게스트하우스. 이곳은 만화책이 한가득 있는 숙소인데요. 책장 안에 이렇게 객실이 있는 감성 오지는 개야입니다. 만화책도 잔뜩 읽을 수 있고 조용하고 아늑해서 하루 마무리하기 딱 좋습니다. 경주 축구도 보고 시장 뷔페도 즐기고 감성 오지는 숙소까지 장난 아니죠?
아, 여기 진짜 감성 넘치죠. 뭔가 해리포터 그 도서관 감성이야. 그래서 이렇게 낭만 넘치게 만화책도 보면서 잠도 잘 수 있는 게스트하우스, 경주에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또 계속해서 불국사 여행과 경주월드 여행이 또 이어질 테니 재밌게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서 끝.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내일은 또 어디로 떠나볼까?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우와. 아, 좋다 좋다. 우와.